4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3차 함수 fx에 대해서 자, 3차입니다. 자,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fx 빼기 1의 값이 존재한다. 절대값을 갖고 있는데 존재한다는 거는 그치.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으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돼서 원래 저 fx-1이 무엇을 꼭 가지고 있었어야 돼? X를 인수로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하나뿐이 아니죠. 하나 약분하고 나서도 아직도 값이 존재하기 위해서 절대값을 갖고 있으니까 한 번은 플러스로 한 번은 마이너스로 나올 거 아니야. 이해가지? 아, 그러니까 얘가 x제곱 자체를 인수로 가지고 있으면 계속 0이 나올 거니까 이 값이 항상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괜찮나요? 나 조건에서는 이 fx에다가 뭘 곱해? x를 곱해. 그럼 몇 차가 되는 거야? 4차가 되는데 그 4차에서 뭐 2차를 뺀다고 해도 어차피 최고차는 4차가 될 거니까 그 4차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위해서는 x를 그렇지. 어떻게 인수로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되거나, 그치? 이게 뭐 이제 0이라고 할 때, 그러면 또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x축과 접하고 있는 상황이거나 떠 있거나 뭐 이런 상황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 자, 먼저 그러면 fx, 자, 1 넘기고요. 거기다 x 곱해보겠습니다. 나식을 한번 써보겠다는 거야. 그럼 전개하니까 x 곱해서 전개합니다. x의 4제곱 마이너스 알파 x의 세제곱 플러스 x. 자, 저거 데리고 옵니다. 플러스 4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대박 아닙니까? x제곱으로 묶이는 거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x 플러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방금 봤지만 이미 x제곱은 0 이상이니까 이거는 x축에 닿아서 접해서 퉁쳐서 올라가 있단 말이야. 그렇다면 역시 얘도 어떻게 돼 있어야 돼? 허근이거나 또는 중근이거나 중허근이 되면 되죠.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더라. 자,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갈 거니까 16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알파가 가질 수 있는 범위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은데 문제가 뭘 구해라? F5의 최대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F5 구해봅니다. Fx가 지금 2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x자리에 5 들어가면 125, 아니다. 그냥 쓰는 게 빠르겠네요. 그치? 25 괄호 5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 이 값에 뭘 구하라고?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러려면 알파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 가장 작은 수가 들어가야지. 빼고 있으니까. 오, 그럼 마이너스 4 들어가게 되니까 25 곱하기 얼마? 9 플러스 1인데 15의 제곱인 거죠? 225니까 1 더하면 226이 답이겠다. 5번. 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고 역함수를 갖는다. 1대1 대응이면서 뭐 계속 증가하든지 계속 감소하든지 그랬을 때 y는 fx하고 f inverse하고 교점의 개수가 3개인데 그 교점이 각각 x는 마1, x는 1, x는 2가 될 때 그때 이제 미정계수를 구해라라는 문제인 거네. 그럼 여기다가 내가 y는 x라는 직선을 하나 그리고요. X equal 1일 때 어차피 뭐 x equal 1은 다 지나가야지 연속이 될 거니까. 그리고 나서 증가하는 함수 한번 그려보려고. 증가하는 저 선을 어떻게 그려볼 거냐면 자, 1보다 작은 쪽에서는 직선이니까 어떻게 할까나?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어. 그러면 2차 함수 계속 증가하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나왔어야겠지. 이거를 내가 그치, 이 빨간색이 지금 누구냐면 F를 그린 거야. F를. 내가 여기다가 역함수 그려보려고. 역함수 그리면 어차피 대칭으로 이렇게 접었을 때 포개져야 되니까 이렇게 그릴 거 아니냐고. 그럼 얘가 이제 F 인버스인데 아무리 열심히 그려도 이거는 두 점 이상에서는 만날 수가 없죠. 증가할 때. 괜찮습니까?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기는 그릴 수가 있지만 세 점에서는 죽어도 못 만나죠. 그래서 이 그림은 틀렸다는 거. 자, x가 1일 때 이제 감소함수 그려봅니다. y는 x 또 이렇게 하나 그려질 거고요. X 어차피 교점은 뭐 1,1이니까 그거는. 그 다음에 자, 다시 f를 그립니다. f가 자, 직선이 내려가는 직선으로 쭉 그릴 거거든요. 어떻게 그려야 돼? 뭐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내려가는 직선. 그러면 2차 함수도 어떻게 감소함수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러면 얘를 내가 어떻게 그릴 수 있어? 그치? 직선은 얘에 대해 대칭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곡선은 뭐 이런 식으로 또 그려볼 수 있겠지. 와우. 그리고 나서 봤더니 너무 대단하게 잘 그린 것 같은데? <laughs> 파란색 F inverse, 빨간색이 지금 누구냐면 F가 됐던 거야. 근데 교점이 몇 개 나왔어? 3개 나온 거 보입니까? 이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이 교점의 X좌표가 2가 됐던 거라고. 그러면 이제 우리 뭐 교점 다 나왔으니까 바로 구할 수 있죠? 어디 봅시다. 아, 그렇지. 대칭을 이루고 있었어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는 2, 마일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 이 위쪽에 있는 점의 좌표는 마일, 2가 될 수밖에 없었죠. 서로가 서로의 역함수가 되고 있으니까. 이해하지? 가운데 있는 점은 1, 1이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ax 플러스 b는 바로 구할 수 있죠. 그냥 직선의 방정식 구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돼? y는 자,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인데 마이너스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2분의 1, 그 다음에 x자리에 1 들어가서 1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2분의 3 되면서 오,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b 값은 얼마? 2분의 3 구해볼 수 있겠고 아래식에다가는 그냥 1 집어넣으면 되죠. 연속이니까. 그러면 c 플러스 2분의 5가 1인 거니까 c 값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2분의 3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네요. 괜찮나요? 자, 이제 끝났죠? 문제는 2a 플러스 4b 플러스 6 마이너스 10c 플러스 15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답은 얼마야? 20이 되겠네요. 자, 6번 두 양수 a, b에 대해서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 양수라는 조건이 있고요. 최고차항이 1인 2차 함수다. gx는 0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뭐 연속이다 그랬으니까 우리 x자리에 0 들어가가지고 하나 써볼 수 있겠다. 얼마 0 들어가면 3f0은 a f 마이너스 b 이거 연속 조건으로 지금 여기까지 쓸 수 있는 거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박스가 아주 거대하게 나와 있는데 이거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 t가 마3하고 6분이래. 뭔 말인지 아직은 모르겠어. 왜냐면 x가 마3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t의 값이 마3하고 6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정리가 된 상태에서 봐야 될 것 같아. 자, x자리에 마이너스 3 들어가면 그치, 분모가 0이니까 분자에다가도 마이너스 3 집어넣어서 0이 나와야 되거든요. 오, 그러면 이건 0분의 0 때문에 그치? 얼마 나와야 돼? 어차피 이거 유리화 시켜도 gt제곱은 사라질 거고 g 마3은 0이 되어야만, 그치? 절대값 gt에서 절대값 씌우고 나오면서 루트 gt의 제곱이 절대값으로 나오면서 절대값 gt 빼기 절대값 gt는 0이 되어서 0분의 0꼴 만족할 수 있는 거죠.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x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다고요? 마이너스 3을 향해 가고 있는 거니까 우리는 이제 윗식을 가지고 계산을 할 거라고. 괜찮죠? 오, 그렇다면은 어디 봅시다. 어차피 g 마3이 0이다. 0보다 <laughs> 작은 쪽에 x 플러스 3이 있었네요. 괜찮습니까? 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3으로 갈 적에, 자, 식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x 플러스 4, 아, 이거 유리화 시켜야 되니까 좀 삐뚤어졌나? 다시 한번 x 플러스 3을 앞쪽에 쓰고 유리화까지 시켜서 한번 볼게요. 그러면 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이 있고 여기 지금 괄호 열고 루트 절대값 gx 플러스 gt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절대값 gt 된 거 괜찮죠? 그럼 위에는요, 요거 쓱쓱 사라지고 gt만 남을 건데, gx의 절대값만 남을 건데 그게 누가 남아있는 거냐면 윗식이 남아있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럼 윗식에 지금 x 플러스 3에다가 fx를 쓸 건데 그 fx가 그치, 누구를 가지고 있어야 돼? 어차피 이거 약분해서 분모가 0 되는 건 사라져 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fx를 여기다 뭐라고 쓸 거야? x 플러스 3이 하나 더 있었다고 할 거야. 그렇게 해서 약분을 시키려고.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나서 봤더니 x 마이너스 뭐 알파 요런 식이 하나 남더란 이야기죠. 요 상황 지금 괜찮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가 이거 한 번만 다시 정리를 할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갔어. 그럼 이제 x에다가 마이너스 3 집어넣어도 되죠. 0분의 0 되는 거 지웠으니까 x가 여기 x인 거 여기 하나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자, 윗식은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 있고요. 분모는요, 이거 아까 g 마이너스 3은 0이다 그랬으니까 이건 0으로 날아가졌단 말이야. 그럼 아래쪽에는 뭐만 두 개 남아있어. 루트 gt 제곱 더하기 절대값 gt인데 그거는 두 배에 그냥 절대값 gt라고 써도 되는 거잖아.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아까 뭐라 그랬냐면 얘가 존재하지 않는 t가 마3하고 6분이다 그랬어. 존재하지 않는 t가 이거하고 이거라고. t가 얼마하고 얼마? t가 마3하고 6에서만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이 분모가 누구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렇죠. G 마3은 0이다 그 말이지. 분모가 0이다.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 아, 또 G6은 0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G 마3이 0인 건 아까 우리가 찾았던 거잖아. 그럼 G6이라고 하는 것은 윗식에서 위에 있는 주어진 식에서 아래식에다가 대입하는 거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다가. 괜찮습니까? 거기서 식이 하나 또 나올 거라고. 자, 다시 G6은 0이다를 가지고 식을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6 플러스 a 곱하기 f의 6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쓸 건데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약분해서 날려도 되는 거죠. 그럼 이 식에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지금 얻을 수 있는 게 누구냐면 f의 6 마이너스 b가 0이다. 이런 식을 하나 얻을 수 있단 말이야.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그 6 마이너스 b, f가 아까 그치, x 플러스 3을 인수로 하나 가지고 있었던 거잖아. 자, 여기 잠깐 봅니다. 이 파란색 식이 누구였냐면요. 이 파란색 식이 fx였던 거거든요. 괜찮나요? 잠깐만 여기다 fx를 한번 씁니다. Fx가 x 플러스 3과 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지고 있겠다 그랬는데 6 마이너스 b도 지금 인수가 된 거라고. 이거 집어넣었을 때 답이 0 나온 거니까 이 상황 괜찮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로 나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방금 구한 그 6 마이너스 b가 얼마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이 되어서 결론은 b가 9가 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그치, b 앞에 있는 알파 6 마이너스 b가 누가 될 수도 있어. 알파하고 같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이거는 이제 집어넣어보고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식을 한번 정리해서 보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fx를 내가 뭐라고 지금 써볼 수 있냐면 두 가지 버전으로 쓸 수 있었던 거야. x 플러스 3 하나하고 x 마이너스 알파, 알파 그대로 쓸게요. 또 하나는 fx, x 플러스 3 하나하고 x 마이너스 6 플러스 b 이렇게 괜찮습니까? 오, 그래서 그때 이제 gx를 다시 한번 써보면 gx라고 하는 것은 자, 위식 잠깐 보면서 갑니다. 위식 그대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자, 그러면 fx를 이제 집어넣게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 여기는요 x 플러스 a, 그 다음 이제 x 자리에 fx 마이너스 b 그랬으니까 x 자리에 전부 다 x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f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x 마이너스 b 플러스 3이라고 하나 쓸 거고요. 괜찮죠? 아, 잠깐만. 아까 b가 9 나왔던 거 아닌가? 맞죠? 그러니까 b에다가는 9를 집어넣어도 되겠네. 그러면 x 마이너스 6 되는 거 괜찮습니까? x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또 하나는 x 마이너스 9 마이너스 알파 되는 거죠. b에다가는 지금 9를 대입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gx를 두 가지 써놓고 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역시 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 x 마이너스 6. 뭐야 이게 지금? 뭐라고 쓴 거야? 6 플러스 b라고 쓴 거죠? 근데 b, 아, 이거는 지금 다른 식이었던 거니까. 아, 잠깐만요. 여기가 6인지 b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6 플러스 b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도 6 플러스 b가 될 거고 여기는요. x 플러스 a 곱하기 자, f x 마이너스 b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대로 대입하는 거지. f에다가 x 마이너스 b 플러스 3 이렇게 쓸 거고요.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b랑 없어지네. 6 되는 거네요. 요게 지금 윗식들은요. x가 0보다 작을 때 둘 다 여기다 가운데다 쓸게요. 이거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 괜찮죠? 이 상황에서 하나씩 이제 알아보면 돼. gx가 가지고 있는 해가 누구랑 누구밖에 없는 거냐면 아까 말했지. gx는 자 여기 잠깐 볼게요. gx가 가지고 있는 해는 그치 요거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마이너스 3이거나 6이거나 괜찮죠? 요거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가보려고. 자, 그렇다면 이거 말고 이거 이외에 또 다른 해가 있으면 안 돼. 여기다 한번 써야 되겠다. <laughs> gx는 0을 만족하는 해는 누구랑 누구밖에 없어? x는 마이너스 3 이거나 x는 6뿐 이거나가 아니죠. 이거 두 개뿐이다. 괜찮죠? 오케이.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고 갑니다. 자, 그러면 알파가 그치. 첫 번째 식 봅니다. 첫 번째 식에서 x는 마이너스 3이 식으로 지금 인수로 나와 있어. 이건 근이죠. x는 마이너스 3 근. 근데 여기 이제 알파가 있는데 이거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는 더 이상 마이너스 3 이외의 근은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알파라고 하는 것은 답이 마이너스 3이거나 혹은 그 알파는 0하고 상관없이 0보다 크거나 같아버리면 0보다 작은 쪽에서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지. 요 상황 지금 괜찮습니까? 첫 번째 거 풀었고요. 이제 두 번째 거에서는 해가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6이거나, 그치? 6은 이미 하나 나와 있잖아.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라고 하는 해가 하나 나와 있는데, 아, a는 양수기 때문에 이거는 0보다 큰 거랑 상관없어. x는 마이너스 a가 돼버렸으니까. 그쵸? 그럼 이제 얘가 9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애 있단 말이야. 넘어가니까 x는 9 플러스 알파겠죠? 이 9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거는 답이 얼마이거나 6이거나 똑같이 생각하는 거야. 9 플러스 알파는 이제 아예 0보다 크거나 같은 쪽과 상관없이 음수 답이 나와버리면 아까 x equal 마이너스 a가 음수여서 아무 상관이 없었던 것처럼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6만 해로 나왔어야 된다는 거지. 이 상황 괜찮죠? 오, 그럼 요때 알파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이거나 이때 알파는 마이너스 9보다 작은데 이 위아래를 동시에 만족하고 있는 거는 알파가 얼마일 때니까 마이너스 3일 때니까 이게 답이 되는 거고 아까 우리 b가 얼마인 거 구했었어? 9인 거 알고 있었죠? 괜찮습니까? 자, 이제 두 번째 식도 한번 풀어봅니다. 이렇게 똑같이. 그러면 또 마찬가지야. x는 마이너스 3은 지금 인수로 하나 나와 있고요. 해로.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가 x는 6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올 건데 그 6 마이너스 b가 얼마 되거나 마이너스 3이 되거나 혹은 그 6 마이너스 b가 0보다 작은 거랑 상관없이 아예 0보다 커버리면 되는 거예요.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이 식에서 나오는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넘기니까 9가 되는데 옆에랑 사실 똑같습니다. 이거. B는 그치 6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거나 이거나. 그 다음에 이제 아래식 풀어봅니다. x 플러스 a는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상관없어. 이거는 x는 마이너스 a가 돼서 0보다 큰 쪽하고 상관없죠. 마이너스 값이 나와버렸으니까. 그 다음에 x는 6 하나 여기 살아있고요. 가운데 거는 또 b 마이너스 3 그렇게 나오겠네. 그러니까 b 마이너스 3은 이제 얼마가 돼야 돼? 6이 되어야 돼. 그러거나 또는 b 마이너스 3 자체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아예 음수가 나와버리면 이거는 이 해하고는 저는 상관이 없다는 거지. 괜찮나요? 오케이. 그래서 b 값은 얼마? 9가 되겠다. 게다가 아까 저 위에서 b가 3보다 크다라고 하는 조건이 또 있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3보다 작다 이런 해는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아, 요거 두 가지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b는 또 다시 얼마가 되는 거야? 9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저 위에 있었던 아까 알파가 얼마였어? 6-b였기 때문에 알파는 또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3이 되어서 양쪽에서 같은 해가 나오고 있는 거였습니다. 아, 그렇다면 나는 이제 fx를 특정할 수 있게 된 거죠. fx는 뭐라고 쓸 수 있더라? X 플러스 3의 결국은 완전 제곱이었더라. 아까 fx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알파였던 건데 알파가 마이너스 3이었던 거니까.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 a를 지금 못 구하고 있는데 a는 뭘로 구할 거야? 그렇지. 연속 조건 안 써먹었죠? 3f0은 자, 여기 써볼게요. 3f0은 아까 뭐라고 a f 마이너스 b 그랬는데 b가 9였잖아. 괜찮습니까? 이거 그대로 대입해가지고 식 한번 써보겠습니다. 3 곱하기 0 들어가니까 3, 3은 9였던가요?
A 곱하기 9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9 들어가면 36 되는 거 괜찮죠? 그럼 3으로 약분되고 따라서 A 값은 얼마라는 거? 4분의 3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다. 자, 문제는 이제 G4가 얼마니를 물어본 거니까 여기 4 집어넣으면 지금 4 플러스 A에 잠시만요. 저거를 보고 여기다 한번 써봐야 되겠는데 G4라는 것은 4 플러스 A, A가 지금 4분의 3 좀 전에 나왔고요. 곱하기 F에 X자리에 4 들어가고 B가 마이너스 9 빼기 9 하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5 구해라 그 말하고 똑같죠. 아, 그럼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럼 둘이 계산하니까 4분의 10, 4, 4, 16이니까 19 곱하기 A 자리, X 자리에 마이너스 5 들어가면 여기 지금 얘가 fx였던 겁니다. 괜찮죠? 그러면 제곱하니까 4가 되네요. 오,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19 답으로 나오겠다. 와우, 너무나 고생하셨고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